네, 720번. 이 문제는 조금 더 쉬운 게 우선은 쭉 봐야 돼. 미지수가 3개 있긴 하잖아. 그죠? 얘는 근데 2개야. 얘도 2개고요. 그죠? 그런데 잘 보면은 우선은 원래 미지수가 3개 있으면 미지수가 2개인 식으로 2개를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연립방정식 풀면 되는데 얘는 좀 특이해. 왜? Y 플러스 Z라는 게 나와 있어. 그러면 얘가 얼마라는 거예요? 얘가 4죠. 그러면 x가 바로 나오죠. x는 얼마예요? 마이너스 1 이렇게. 그러니까 문제를 우선은 훑어봐요. 응? 훑어본 다음에 무작정 빼고 더하려고 하지 말고 훑어본 다음에 어떤 걸 사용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x가 마이너스 1이면 두 번째 식은 x랑 y가 있는데 x를 구했잖아. 그러면 y를 자동으로 금방 구할 수 있겠죠. 여기다가 뭐예요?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y는 1. 그럼 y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마이너스 3이 되겠죠. 그죠? Y를 구했어. 그럼 또 여기요. Y가 마3이에요. 그러면은 z는 얼마예요? 7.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는 거지. 문제를 보고 어떻게 하면 문자를 없앨까, 문자를 없애서 문제를 풀까 생각을 해보세요. 문제가 지금 알파, 베타, 얘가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했을 때 얘랑 얘랑 곱하래요. 그러니까 알파, 베타 플러스 감마를 구하래요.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예요? 3 더하기 감마 더하면 10.